팬 영상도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떠세요? 아, 팬 영상 봐야지. 저거까지 보고 가야지. 팬아트는 제가 꾸준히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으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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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휴. 이거 저번에 낚인 거잖아.
폐하, 그렇게 가까이 오시지 않아도 화면에 잘 담깁니다.
아, 그런가? 내 우리 그대들에게 이 미모를 잘 보여주고 싶어 그랬네. 안녕 그대들! 이미 다들 알고 있겠지만 짐이 직접 자기소개를 해보지.
한번 낚여서 그냥 볼게요. 예.
짐은 빙그레 왕국의 왕 빙그레우스 더마시스라고 하네. 보다시피 빙그레 왕국에서 잘생김과 재치를 담당하고 있지. 재치를 담당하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네.
잘 지켜보시게.
네.
아하, 그대들이 제일 보고 싶어지는 때는 요맘때! <laughs> 그거 아는가?
네.
짐은
뭐요?
사랑의 화신이자 애교를 즐기는 자다냐? 짐은 사랑의 화신이자 애교를 즐기는 자다냐. 이곳에서 어설프게 짐을 따라하는 네 마리의 도마뱀이 있다 해서 찾아왔다냐. 짐은 일족의 숙명인 애교를 모욕하는 도마뱀을 용서할 만큼 자비롭지 못하겠다냐. 허나 짐이 오랜만에 심원에서 나왔으니 기쁜 마음으로 그대들을 용서하겠다냐. 짐의 따랑의 총알을 듣고 싶지 않다면 짐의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이 좋을 것이다냐. 그렇지 않다면 수많은 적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짐의 사랑의 총알이 그대들의 마음을 도륙을 내버릴 것이다냐. 사랑의 총알 한 방, 사랑의 총알 두 발, 사랑의 총알 세 발, 사랑의 총알 네 발. 항상 사랑해.
우쭈쭈쭈 그랬죠용 알겠죠용.
맛있긴 해 키읔.
<laughs>
희한하게 애교 직접 할 땐 안 부끄러워하는데 영상으로 보면 부끄러워함 크크크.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저도 이유를 너무 알고 싶은데요. 그게 <laughs> 왜 그러는 걸까요?
이거 공개 프로포즈네요. 예쁜 사랑하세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예.
근데 윤호님 충치 있다고 들으셨는데.
네.
우와.
아,
넌 선배 이전 카페 탐방에서 보셨던 제 대회 메이드복 후기 예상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메이드방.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봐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부디.
어.
의무병 사랑의 총알에 맞았다. 의무병.
<laughs> 그거 죽는 거야, 죽는 거. 아.
으악!
다리가 부들부들 떨렸어요. 나도 이제 조금만 운전 안 하면 이렇게 되겠지?
뭐야, 제작자입니다. 이미 선배에게 사형 두 번 당한 몸 저희 정신만은 꺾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
중꺾마요? 강토!